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요, 바로 어, 뭐야 이거. 아, 아니다, 아니다. 자, 바로 특이한 유니폼, 스페셜하고 유니크하고 이쁜 유니폼 알아보기 되겠습니다. 어, 일 탄이라고 할게요. 다음에 또 어떤 어, 유니폼이 나올지 모르니까. 자, 여러분들 그 화면에서 구단관리, 팀 설정 가보시면 유니폼 선택이 있습니다. 유니폼 선택 클릭하면요, 많은 유니폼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제가 이번 컨텐츠에 다룰 유니폼은 바로 웨이터 유니폼, 웨이터 복장의 유니폼 되겠습니다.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 자, 바로 십구 TOTY 유니폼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약간 여러분들 시상식 가면은 차려입잖아요. 여러분들 웨이터 복장, 웨이터 복장은 아니고 이제 정장 차려입잖아요. 그런 어떤 의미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십구 TOTY 클릭해주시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웨이터 복장인데, 인게임에서는 어떨지 확인하기 위해서 인게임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죠. 자, 왜 싸리 감독이 나왔지? 내가 싸리 감독 해놨나 원래 일부러? 자, 이렇게, 아, 네. <laughs> 자, 지금 보시면은, 아, 상당히 지금, 예, 뭐랄까요. 지금 명장 나이트클럽이에요. 네. 아, 지금. 어서오십시오. 자, 오늘 물 좋다. 사장님, 놀고 가세요. 네. 오늘 안주 무료 서비스, 물 좋고, 놀다 가시면은, 아, 여러분들, 다음에도 술 공짜로 드립니다. 안주 파인애플 서비스. 아, 웨이터 명장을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십구 토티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십구 토티. 아, 뭐 상당히 여러분 보시기다시피, 아, 네. 박지성 선수, 아, 은퇴하고 웨이터 길 걷고 있어요. 네. 자, 어디 한번 초대를 한번 받아볼까요? 초대 받았어요. 네. 웨이터 복장으로 게임해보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지금, 야. <laughs> 여름용. 여름에 나이트클럽 덥잖아. 예, 그죠? 여름에 나이트클럽 가보시면은, 아, 상당히, 아, 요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파도 예, 하는 거죠. 녹화하니까. 우리 업체 라이벌이 나왔네. 아, 우리 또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중에 닉네임 드래곤 나이트님이라고 있어요. 드래곤 나이트님. <laughs> 아, 예, 우리 업체 이 라이벌이 나왔다고. 네. <laughs> 자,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laughs> 아, 네, 기호 일 번부터, 예. 어, 나이트클럽 일 번부터, 예, 지동원 뭐 다 있습니다, 지금. 네, 아, 지동원 왜 썩었는데 있죠? 바꿨어야 되는데.
아, 까비.
알베스.
자, 이 나이트클럽에 온 손님 아주 극진한 대접으로 맞이를 해줘야겠죠?
잘 넘겼어요.
예, 리트리님,
로잉 패스.
좋은 패스죠?
이 나무님, 예. 자, 앞쪽으로, 네. 아, 웨이터 짬밥이 있죠. 요런 볼은 그냥 뭐, 네, 안전하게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썬더볼트 김두현. 지동원.
지동원 참치. 아, 개썩은 참치예요. 그렇죠. 좋은 패스입니다. 아, 좋았는데 파워가 이렇게 실렸네요.
골키퍼의 키퍼의 걷어냅니다.
살짝 눌렀는데 까비. 아, 화면 어두워요? 진짜로? 게임 내에서 밝기를 올려달라고요? 그 얘기인가요?
네이마르.
다른 분들도 어둡게 느끼나요, 화면이? 어, 김두현 좋아요. 나이스.
김진수.
김진수. 진순바리. 양세바리. 진수바리. 나이스 패스입니다.
지동원.
아, 까비. 싹 빠졌는데.
네이마르.
오케이, 확인.
검은 튤립 굴리트.
굴리트. 자, 굴리트도 이제 거의 뭐 웨이터급으로 화려하죠, 지금.
좋은 공격 기회. 루드 굴리트.
어, 위험해요. 김진수! 진수바리!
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다행입니다. 김영광 수비 성공. 자, 웨이터 복장을 입고 게임을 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유상철 선택지가 많습니다. 코너킥.
제가 이따가 골을 넣고 세레모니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세레모니. 자, 세레모니 할 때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 유상철.
네, 나이스. 아, 여기, 여기 지배인이거든요.
공을 다시 한번 소유합니다.
홍명보. 홍명보 지배인이에요. 좋아요. 자, 김두현.
팀코리아 김두현.
네, 나이스죠. 자, 지동원.
지동원.
아, 이런.
깐나바로 타이밍 좋았어요.
지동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태클로 볶아냈습니다.
아, 세상 물정 모르고 말이야. 어?
김두현.
그걸 뺏기면 어떡해. 그렇죠. 나이스. 김두현 쪽이에요.
팀코리아 김두현.
김두현. 김두현.
고종수.
그렇죠. 고정수 앞쪽으로. 아, 지동원. 아, 눈치가 없어 얘가. 치고 빠져야지. 아. 자, 측면입니다. 가운데로. 요 다음 판 준비하세요.
인터셉트도 아니고 그냥 공을 헌납해버립니다.
갸오키님. 자, 측면 열어줍니다. 아, 최철, 네, 매니저죠?
네이마르.
지배인이에요, 지배인! 아, 역시 지배인 짬밥.
단단해는 슛!
좋습니다. 아, 위험해요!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야, 김영광 사장님, 사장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이 나이트 사장님이에요. 명장 나이트 사장님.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네, 지동원 쪽. 네, 지동원 잘 내줬어요. 자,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올려주고요. 나이스! 아, 네, 펀칭!
키퍼 방어의 슈팅!
슈팅! 담장을 넘어갑니다.
좋은 슈팅 나갑니다. 지금의 슈팅이 멀리 나간 것은 결국 수비수의 압박 덕분이거든요.
아. 자. <laughs> 아, 안 풀린다, 안 풀려.
그렇죠. 수비가 좋네요.
어?
어, 확실하게 슈팅을 할 수 없게끔 좋은 수비가 되고 있어요.
아, 이게 머리 멋있게 잘하고 왔는데, 예. 야, <laughs> 자, 이게, 네. 명장 나이트, 물은 좋은데요. 어, 미꾸라지 한 마리가 또 물을 흐리고 있습니다. 예, 누구라고 말은, 네, 안 할게요. 네. 어서오세요. 다들 렉 안 걸리죠? 여러분들? 명장TV 이 점 영 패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렉 없는 세상입니다, 이제.
네이마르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그렇지? 신빙이 그, <laughs> 그거라도 해야지. <laughs>
캉테,
까비. 어이구, 미안합니다.
유상철,
자, 밑으로 연결. 아, 웨이터 복장을 근데 웃기려고 재미로만 하기에도 사실 언뜻 보면 이뻐요.
다니 알베스, 은골로 캉테, 검은 튤립 굴리,
되게 이 블루톤이 청색은 아니고 약간 peacock blue라고 해서 되게 이쁜 블루톤이거든요.
캉테,
되게 명장TV 로고 색깔처럼.
패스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
아, 아 예. 나이스. 지동원 나이스예요. 고정수. 자, 지배인 갑니다.
쭉.
지배인. 아, 손흥민 있죠. 손흥민. 네. 접고, 자, 앞쪽 빠지고요. 지동원 참치 슈팅.
골키퍼
아깝습니다. 아, 신참이라서 뭘 몰라요. 눈치가 없습니다. 넣을 때 넣어줘야 되는데요. 아. 자, 네, 삼 번 테이블, 삼 번 테이블 지금 비상, 삼 번 테이블 진상 확인. 오케이. 진상 처리했습니다.
패스, 페널티 박스 안쪽 볼,
자꾸 이거, 어, 저 선생님, 손님, 계산을 하시고 이렇게 하, 하셔야지. 안주 가지고 갖고 노시면 안 돼요. 먹을 것 같고.
썬더볼트 김두현, 풍운아 이천수,
자, 가자. 자, 출발합니다. 이천수. 자, 여러분들 부킹을 원하신다면 이천수를 찾으세요. 좋아요. 네, 고정수. 아, 고정수 아깝습니다. 아, 아, 물 탔었는데.
루드 굴릿,
아, 미미님 어서오세요. 하냐입니다. 자, 명장 나이트클럽. 네, 아, 일 번 테이블. 네, 일 번 테이블. 야, 처리해 임마, 빨리.
캉테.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오게 돼 있습니다. 손님이 또 이제 술맛이 그러, 그리워서 오게 돼 있거든요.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맨체스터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이제 후반전에 이제 예열이 다 됐을 거예요. 후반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해서 조금 적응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한데요.
두 개의 심장 박지성.
아, 좋아. 이천수 오른발 슈팅!
하하, 이 기회가 돌아오는군요.
아깝습니다. 네.
네, 아, 중요한 찬스 놓쳤어요.
아, 정말 안주가 따로 없는 그런 슈팅이었는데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네. 아이고, 손님 죄송합니다.
루드 굴리트,
자, 굴리트. 아, 저 코감기 장난 아니다. 너무 힘들어 지금. 박지성.
팀코리아 최성민,
근데 되게 색깔이 <laughs> 이쁘면서도 되게 특이하긴 하다. 그렇지, 나이스.
박지성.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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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나이스.
상대 평가됩니다.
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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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유, 저 지동원 진짜. 아, 하는 게 뭐야, 지동원.
시간 조금 떨어졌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어, 자, 일 번 테이블. 일 번, 일 번 테이블 문제 발생. 손님, 술병 갖고 장난치시면 안 돼요.
유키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이 좋아요.
네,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병원이요? 아, 걱정 감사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갔다 왔는데 비인두염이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코감기라고 하더라고. 나 목이 아프거든?
호나우두 완전히 들어갈 뻔했는데요.
코에서 이렇게 병균이 이렇게 있나봐.
골라인 앞에서 걷어냈습니다.
넘어가는 그 구간에.
아, 또 한 번의 코너킥.
자, 자, 웨이터 복장 리뷰입니다.
몇 번째 보겠습니다.
아, 나 방제 카드깡 리뷰로 돼있지? 아, 이런.
네, 아, 참고로 또 실제 유니폼은 아니니까, 네, 친구랑 싸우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이거 이탈리아 클럽팀이야 맞거든 하지 마시고요.
베를린 장벽 칸나바로, 손흥민 골키퍼의 멋진 수비
네, 나이스. 오케이. 자, 던져줍시다. 일 번 테이블 쏴드려. 오케이, 출발합니다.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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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오늘도 명장 나이트클럽. 그렇죠. 네, 고정수 갑니다. 고정수 왼발 슈팅. 아, 아깝습니다. 아, 다 왔었는데. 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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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자, 중앙 중앙. 어, 댄스홀에, 아, 네, 댄스홀에 지금 굴리트 한 명. 이쁜 굴리트 한 명. 네, 혼자 하셨어요? 둘이 왔어요? 아, 네. 자, 손님께서 지금, 아, 다들 볼을 가지고 춤을 추고 있습니다. 네. 아, 월요일까지 심하면 주사 맞으라고.
유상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아, 이렇게까지 챙겨주시고 감사해요.
손흥민
너, 네.
입니다.
아, 네. 실수했죠. 그렇죠. 아, 지동원 진짜 개 맘에 안 들어. 아. 그렇죠. 나이스.
최성용 넘겼어요.
아니다, 아니다. 아, 잘못 눌렀어, 지금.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아, 누르고 아차했네. 아, 까비.
알베스,
자, 앞쪽으로. 까비.
팀코리아 유상철,
아, 네. 일단 유니폼 색깔 그리고 유니폼의 모양 등등은 인게임에서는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은골로 칸테, 다니 알베스, 손흥민 공을 잘 돌리면서 상대 골포스트를 벗어납니다.
네, 어림없는 볼이죠.
알베스
다시 주나요? 네, 나이스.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오케이. 자, 한번 골을 넣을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좋아요. 김도현 나이스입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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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이천수 가야죠. 어, 팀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상대방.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잘 올렸다, 잘 올렸다.
모나코 올립니다.
손흥민, 손흥민 헤딩 떨궈주고 고정수 왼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하하, 자책골이네요.
아, 네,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네, 손님께서 이제 계산도 깔끔하게 해주시고, 그렇죠. 팁도 줬어요. 네. 아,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 샷다 내려, 샷다 내려. 아, 심하이 심하이. 아, 여기 불빛도. 아, 네, 좋습니다. 측. 아, 네, 웨이터 복장을 입으면 요런 느낌이네요. 네, 왼발 슈팅. 아, 잘 들어갔어요.
아, 쉽지 않습니다. 경기하다 보면 어, 나올 수 있는 장면인데요.
아, 네, 약간 직선슛이었죠.
빨리 웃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정말 안 좋은 시점에 자책골이 나왔습니다. 아, 물론 자책골이 나오는 게 좋은 시점은 없겠지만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일 대 영이 됐습니다.
루드 굴리트,
나 너무 오랜만에 하고 지금 아픈 상태라서 조금 플레이가 좀 둔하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팀코리아 유상철,
나이스. 오케이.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가야죠.
오늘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까비.
가능성이 그렇게 크죠.
어, 야, 지금 에이롱 패스까지.
수비의 멋진 블로킹, 동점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코너킥.
되게 지금 뭐가 매력 있긴 하네요. 지금 볼수록 뭔가가 약간 매력 있어요. <laughs> 웨이터 복장이 <laughs> 십팔 토티. 네, 슈팅을 때려봤지만 김영광 선수가 잘 잡아내면서 이제 이 문 이제 구십 분 다 됐거든요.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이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예, 마감 시간에 마감 시간.
대단합니다.
자, 마감 시간입니다. 야! 마감이에요, 마감, 마감. 샷다 내려야 돼요. 잠깐 다 했어. 어, 다행입니다. 아, 네. 자, 마감 시간인데 아, 자꾸 여기 막히네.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끊어 오늘 경기의 유일한 득점은 양팀의 승패를 갈랐습니다.
아, 경기 끝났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웨이터 복장으로 한판 해봤습니다. 아, 네. 어, 좀 상당히 또 의미가 있었고요. 네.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또 기으키님이 누구였죠? 초대를 하세요. 어, 상당히 어, 이 인게임에서도 그렇고 색깔이 그렇게 그냥 우스꽝스러운 게 아니라 나름대로 매력 있어요. 예, 나쁘지 않은데 그때 뭐 또 재미로 본다면 재미로 볼 수 있겠죠. 자, 뭐 지금 친추, 아, 초대 안 하면 없습니다, 기어키님. 오케이. 아까 뭐 친추했던 것 같은데. 아이고.
Pill, pill, pill.
뭐? 빼어 빼어 빼어. 아, 약을 태우라고 하나? 지금 게임 중인 것 같은데요. 지금 누군지 모르겠어. 데이월드? 누구죠? 방금 친추한 사람? 갸우키님 채팅은 치세요. 그냥 채팅이 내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없습니다. 오 초 안에 채팅 없으면 없어요. 오, 사, 삼, 이. 아, 웬만하면 이제 갸우키님도 한 판 더 찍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네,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명장의 이쁜 유니폼 바로 십구 토티 유니폼 리뷰였습니다. 뭐 인게임에서도 상당히 있고 이쁘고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을 조금 약간 빡치게 갈 수도 있는데, 네, 되게 야, 약간 네, 뭐 이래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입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입어보는 건 무료니까요. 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